안녕하세요. 다원수학의 김대훈입니다. 오늘은 강서고 일 학년 학생들 이 학기 내신 대비 수업이 개강을 했는데 이제 수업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간략하게 안내를 드리고 실제로 한 문제를 같이 풀어봄으로써 수업이 진짜 실제로 이렇게 진행이 되고 이런 문제들을 풀어볼 겁니다 라는 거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먼저 제가 수업 진행에 있어서 강조하고 싶은 거는 세 가지예요. 세 가지. 제일 먼저 강조드릴 거는 수업 시작 전에 저희는 시험을 하나 치고 시작을 합니다. 시험을 치고 시작하는 건 뭐 다른 반도 마찬가지일 거고요. 근데 강서고 학생들이잖아요. 그래서 그냥 다른 학교 내신 기출들을 가져와서 시험을 칠 게 아니고 실제 강서고 유형에 맞춘 계산 문제 좀 더럽고 실수 유발하는 문제들 배치할 거고요. 킬러 문제들도 강서고 유형에 맞춘 거를 배치를 할 거고 서술형은 조금 쉽게 나온다는 특징까지 다 반영을 시켜서 제가 직접 구성을 하는 시험지, 육십 분짜리 시험지를 통해서 수업 시작 전에 학생들이 수업을 잘 따라오고 있는지 확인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제가 수업 시간에 아무리 어렵고 조, 좋은 문제들을 잘 설명을 해주고 이해를 시켜줘봤자 학생들이 실제로 시험 시간 육십 분 내에 긴장감 속에서 그걸 풀어낼 수 있는지는 사실 별개의 문제거든요. 그렇게 풀어내는 능력을 개발시켜 주고자 제가 확인을 해보고자 시험을 직접 구성을, 시험지를 직접 구성을 해서 시험을 치고 있다라는 점 알려드리고 싶었고요. 그리고 시험을 치고 나서 이제 수업이 진행이 될 텐데 수업 시간에는 유형별 문제풀이에 집중을 할 겁니다. 시험에 자주 나오는 유형, 강서고에서요. 그리고 어려운 유형들을 위주로 문제, 난이도가 좀 있는 문제들로 문제풀이에 집중을 할 건데 핵심이 되는 거는 모의고사 기출이에요. 일 학기 때도 뭐 경험해서, 경험을 해보셔서 당연히 아시겠지만 강서고가 이제 모의고사 킬러들 중에서 변형해서 한 문제씩은 꼭 내고 있어요. 사실 모의고사 킬러를 엄청나게 많은 변형을 하지는 않고 거의 그대로 낸 수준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모의고사 킬러들도 풀어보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아서 이제 수업 시간에 진행, 풀이를 진행하는 문제들 안에는 물론 내신 기출들 중에서 되게 특이하고 독특한 유형들도 아직은 내고 있기 때문에 그런 문제들에다가 플러스 알파로 모의고사, 최근 모의고사들 기출들 중에서 풀어봐야 할 킬러, 준킬러까지 풀어보고 그 변형 문제까지 수업 시간에 풀어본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얘기를 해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클리닉 시간을 활용해서 학생들 상태를 점검을 좀 할 건데 수업 시작 전에 시험을 치죠. 그 시험을 쳤으면 사실 저랑 얘기를 하는 시간이 제일 중요해요. 이건 왜 틀렸죠? 이건 왜, 이건 왜 맞았죠? 알아서 맞춘 건가요? 하고 얘기를 하면서 학생들이 지금 부족한 게 뭔지, 부족한 게 있다면 그걸 메꿀 수 있는 문제들을 또 숙제로 내줘야 되잖아요. 제가 그런 걸 파악을 하고자 클리닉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수업이 진행이 되고 난 뒤 마치고 클리닉을 하는 게 일반적이긴 하지만 다른 학원 일정이나 이제 밤늦게 하는 건 좀 힘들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는 평일에 다른 시간을 잡아서 개별로 클리닉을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을 마지막으로 알려드리면서, 그럼 이제 한 문제를 같이 풀어보면서 수업 시간에 진짜 어떤 문제를 풀 거고 수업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 거다라는 것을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문제풀이로 가보겠습니다. 자, 얘도 실제로 제 교재에 실려있는 문제 중에 하나를 가져왔고 집합단원에서 가져왔어요. 그러니까 집합에서 사실 어려운 문제가 나와봤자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물론 집합 개념은 별게 없죠. 근데 그 집합 안에서 집합이라는 이름으로 문제를 내지만 막상 쳐다보면 다른 개념이 많이 들어있는 그런 문제들이 어려운 거거든요. 얘도 실제로 그런 문제고 한번 살펴봅시다. 어떤 문제인지. 자, 상황은 이렇습니다. 좌표 평면 위에 마이너스 이 콤마 영 A, 이 콤마 영 B, 사 콤마 영 C가 찍혀 있어요. C가 찍혀 있고 전체 집합 U를 이렇게 잡았답니다. 좌표 평면 위에 점을 전체, 집, 전체 집합으로 잡았고 얘의 부분 집합 X랑 Y를 잡았는데 어떤 거냐? 자, X라는 집합은요, P라는 점을 모아둔 거죠. 근데 어떤 점? 피에이 대 피비의 비율을 T 대 일로 만드는 P점들을 모아놓은 게 X 집합이래요. 자, 그 다음에 Y 집합은 Q라는 점을 모아놨는데 큐비 대 큐씨를 일 대 일로 만드는 모든 점 Q를 모아놓은 게 Y 집합이랍니다. 그때 X랑 Y의 교집합의 원소 개수가 하나보다 한 개 이하를 만족시키는 서로 다른 모든 자연수 T의 값의 합을 구하랍니다. 문제 되게 복잡하죠? 핵심은 요거예요. X랑 Y 집합을 어떻게 해석을 하느냐, 어떻게 잘 해석을 하느냐, 그게 문제일 거예요. 자, 만만한 Y 집합 먼저 봅시다. 지금 A랑 B랑 C점은 찍혀 있단 말이죠. 그래서 Y 집합은 요 B랑 C를요, 일 대 일로 내분하는 점 Q를 모아놓은 거겠네요. 그죠? Y 집합에 있는 원소들은 Q점인데 큐비 대 큐씨를 일 대 일로 만든, 그러니까 B랑 C의 일 대 일 내분점을 얘기하는 거죠. 일 대 일 내분점이라 하면 중점을 뜻하는 걸 거고, 중점만 있는 건 아니겠죠. 일 대 일 내분점이 물론 이 콤마 영, 사 콤마 영의 중점 삼 콤마 영 도 존재하긴 하지만 삼 콤마 영만 있는 게 아니죠. 일 대 일로 만드는 점들을 모두 모아놓으면 이 정도 눈치를 채겠죠. 얘네들의 수직 이등분선이 이렇게 나오는 거겠죠. 그러니까 표현을 한번 해보면 이게 Y 집합에 있는 원소들을 모아놓은 거겠죠. 식으로 써보면 X는 삼. 직선이 사실 Y 집합이 말하고 있는 점들을 전부 모아둔 거다. 여기까지는 이해가 쉽겠죠. Y 집합은 쉬우니까. 그 다음에 X 집합을 이해를 얼마나 잘 하느냐예요. 사실 얘를 이해하려면 우리 일 학기 수학상 시간에 배웠던 원의 방정식을 떠올려야 됩니다. 원의 방정식 시간에 되게 특이한 거 하나 배운 게 있죠. 아폴로니우스의 원.
자, A랑 B가 고정돼 있어요. 마이너스 이, 영, 이, 영인데 P점들을 모아놓은 게 X집합인데 어떤 점이냐? 피에이 대 피비를 T 대 일로 만드는. 자, 이런 점들을 모아놓으면 원이 만들어진다라는 거를 우리 수학상 원방 시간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론 집합 문제인데 그런 개념을 써도 되나요? 써도 되죠. 상관없죠. 배운 거니까 일 학기 때. 어찌됐든 요건 집합 문제라고 볼 수 있는 거고 그 안에 우리 이때까지 배웠던 개념을 녹여낸 것 뿐이에요. 자, 그러면 아폴로니우스의 원이 뭐였냐? 자, 피에이 대 피비를 T 대 일로 만드는 P점들을 모아놓으면 에이비, 선분 에이비의 T 대 일 내분점과 T 대 일 외분점을 지름의 양끝으로 하는 원이 그려진다라는 개념이었죠. 얘네를 내분점과 외분점을 지름의 양끝으로 하는 원이 그려진다라는 개념이 아폴로니우스의 원입니다. 자, 그러면 X집합이 말하는 거는 원이라 그랬고요. 그죠? 저런 점들을 전부 모아놓으면 원이 그려진다라는 거였어요. Y집합이 말하는 거는 여기 그려놨죠. X는 삼, 수직이등분선, 직선이죠. 결국 X는 원이고요. Y는 직선이에요. 그러면 X랑 Y의 교집합이 한 개 이하다? 원이랑 직선이 만나서 생기는 교점이 한 개 이하다 라는 소리죠. 원이랑 직선이 교점이 하나인 경우는 사실 하나밖에 없어요. 어떤 경우죠? 원과 직선이 접할 때. 자, 그러면 이제 원을 어떻게 그려야 이 X는 삼 직선에 접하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자, 에이비의 T 대 일 내분점과 외분점을 지름의 양끝으로 하는 원이 그려진다라고 했죠. 그러니까 선분 에이비는 사실 요거예요. 요거. 선분 에이비의 T 대 일 내분점은요, 사실 무조건요 선분 에이비 위에 있을 수밖에 없겠죠. 뭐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이런 대충 찍어 놓읍시다. 에이비의 T 대 일 내분점은 무조건 선분 에이비, 에이비 위에 있으니까 그게 중요한 건 아닐, 아닌 걸 거예요. 내분점이 정확히 어딘지. 선분 에이비 위에 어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외분점의 위치가 중요하겠네요. 에이비의 T 대 일 외분점이랑 내분점을 지름의 양끝으로 하는 원이 그려진다. 어쨌든 선분 에이비의 외분점이니까 에이비의 연장선 위에 있겠죠. 그러면서 사실 X는 삼 직선이랑 교점이 하나 생기려면요, 외분점이 요 삼 콤마 영일 때겠죠. 그래서 그림을 그렸을 때 제가 원을 잘 못 그리는데, 자, 요렇게요. 요렇게요. 그죠? 삼 콤마 영이 딱 T 대 일 외분점이 되는 순간 교점이 하나밖에 생기지 않겠죠. 그럼 삼 콤마 영이 에이비의 몇 대 일 외분점인지를 구하는 방법은 되게 쉽죠. 삼 콤마 영에서 A까지의 거리는 오죠. B까지의 거리는 일이죠. 어, 그럼 오 대 일 외분점이었겠다. 즉 T가 오일 때는요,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하나가 되겠네요. 하나. 이해됐나요? 자, 그 다음 그럼 교집합의 원소 개수가 하나가 되는 건 구했고 이제 한 개 이하인 걸 다 구하라 그랬잖아요. 이제 구해야 되는 건 요거예요. 요 옆에 쓰겠습니다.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영 개가 되는 경우를 한번 구해봅시다. 이 말은 원이랑 직선이 교점이 안 생긴다 라는 거죠. 그걸 구하려면 아까 얘기했던 거랑 마찬가지로 X집합은 원이 그려진다. 에이비의 T대 일 내분점은 무조건 요 선분 안에 있겠죠. 그럼 외분점이 어디 찍혀야 원이 직선이랑 교점이 안 생기도록 그려지나요?를 계산을 해보려면, 자, 오 대 일 외분점은 여기였어요. 그럼 t가 이제 커지고 작아짐에 따라서 외분점이 오른쪽으로 갈 수도 있고 지금보다 왼쪽으로 갈 수도 있겠죠. 근데 딱 삼 콤마 영을 기준으로 t 대 일 외분점이요. 요거보다 오른쪽으로 이동을 한다면 이 점이랑 내분점은 여기 있겠죠. 뭐 움직였겠지만 어쨌든 선분 에이비 위에 있으니까 이 점이랑 이 점을 연결해서 원을 만들어 버리면 교점이 두 개가 생겨버리죠. 그래서 핵심은 자, 외분점이 삼 콤마 영이 될 때가 t가 오일 때였어요. 그러면 이 외분점을 B 쪽에 조금 더 붙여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외분점이 삼 콤마 영일 때보다 B에 가깝게 요런 데 찍혀야 내분점이랑 외분점을 연결한 원은 x는 삼이랑 교점이 안 생기겠죠. 요렇게 그려져요. 요런 식으로 그려져야 교점이 안 생기는 상황이 발생을 하겠죠. 제가 원을 잘 못 그려요. <laughs> 죄송해요. 그죠? 자, 그러면 저 때가 t는 오일 때를 기준으로 오보다 클 땐지 작을 땐지만 생각을 해보면 되죠. 물론 계산을 해봐도 되지만 조금만 생각, 죄송합니다. 조금만 생각을 해보면 되죠. 자, 딱 요게 오 대 일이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럼 t가 요거보다 커지면 외분점이 어디로 이동하는지를 봅시다. 그럼 이제 좀 왼쪽으로 왔다고 생각을 합시다. 여기로 왔다고 외분점이. 그러면 오 대 일을 기준으로요. 여기에서 A까지의 거리랑 B까지의 거리의 비율을 생각해보면 당연하죠. 너무 당연히 오 대 일보다는 그 격차가 클 거 아니에요. 반대로 외분점이 여기로 갔다고 생각을 해봐요. 여기에서 A까지의 거리랑 B까지의 거리의 비율을 생각하면 지금은 얼추 비슷해졌죠. 오 대 일보다 그 비율이 격차가 줄어들겠죠. 그 말은 결국 t가 오일 때 외분점이 여기 찍히는데 외분점이 여기 찍히려면 이런 경우에서는 t가 오보다 클 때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충분히. 그럼 결국 교점이 안 생길 때는요. t가 오보다 클 때예요. 오보다 클 때. 그쵸? 내분점의 위치는 선분 에이비 위에 고정이 되어 있고요. 고정되어 있는 건 아니고 선분 에이비 위를 움직이는 거니까 크게 신경을 안 써도 되고 외분점이 어디 찍히냐에 따라서 원이 그려질 거고 교점이 몇 개가 생기는지를 파악하는 게 중요했죠. 그럼 결국 t가 오일 때 교점 하나, t가 오보다 클 때 교점 없으니까 얘네만 다 더해주면 되겠네요. t가 십보다 작다 그랬죠? 그럼 우리가 더해야 되는 t값은 오, 육, 칠, 팔, 구. 이제 요렇게만 하면 또 답이 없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함정들을 많이 설치를 해둘 거예요, 실제 내신 문제에서는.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최대한 풀어주는 거고. 자, 그럼 뭘 놓쳤는지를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집합 X가 말하는 거는 아폴로니우스의 원이라는 성질에 의해서 원을 뜻하는 건데, 중요한 거는요, 사실 t가 일일 때는 원이 안 그려진다. 그거죠. t가 일이면 결국 피에이 대 피비를 일 대 일로 만드는 점들이에요. 그거는 Y집합이랑 똑같이 사실 t가 일이었으면요, 에이비의 수직이등분선이 이렇게 그려지는 거죠. 그죠? 그럼 t가 일이어도 저 수직이등분선, 지금 y축이죠. y축이랑 x는 삼이랑은 교점이 안 생기니까 우리가 원하는 애가 맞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일을 추가를 해줘야 답이 나오는 걸 겁니다. 당연히 학교 내신 시험이면 학생들 헷갈리라고 실수하라고 요것만 더한 거 보기에 무조건 있겠죠. 근데 우리는 그걸 놓치지 말고 플러스 일을 꼭 해주면서 마무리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실제 내신 시험에서 이런 문제가 많이 나오죠. 실수를 한 것도 보기에 있을 수밖에 없게끔. 그래서 최대한 애들이 실수를 안 하도록 잡아줄 거고, 이런 문제를 통해서 학생들이 실수를 하기 좋게끔 제가 한번 풀이를 하고, 그 다음에 얘가 진짜 맞는지 한번 되물어보면서 너희가 뭘 놓쳤는지 한번 생각을 해봐 라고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충분히 주게끔 수업을 설계를 요런, 이런 문제를 통해서 하고 있다라는 점을 강조드리고 싶어서 한번 가져와 본 문제입니다. 수업은 실제로 이렇게 진행이 되니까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